자, 잠뜰 버프 덕분인지 아니면 그냥 제가 잘하는 건지.
잠들 버프 덕분이죠.
<laughs> 네네네. 지금까지는 무난하게 왔고요. 제가 준비한 스테이지가 이제 2개 남았어요. 우리 완전 잘하는 것 같아.
음, 음,
자, 다음은 67번.
고.
여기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까지 오시면은 좀 어려워하실 거예요. 이것도 제가 공략을 좀 알려드릴게요.
음,
짠, 저주구름을 제거하세요. 저주구름. 저주구름이 이렇게 위아래로 두 줄씩 있어요.
오케이.
일단은 여기도 있구나.
저거
우측에도, 우측 좌측에도.
우측에도 다 저주구름이다.
이걸 없애려면 맞아.
이건 또 이제 여우가 잘해야겠다.
여우 스킬 1자짜리 써야 돼. 자, 근데 아, 맞다. 이게 중요한 게 여우가 안 나와.
여우가 안 나와?
그 여우가 안 나올 때 여우 스킬을 쓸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요?
아,
증폭기를 만들면 돼. 증폭기.
여우를 잡아다. 아, 맞아.
아니거든요. 증폭기 쓰면은 모든 애들한테 점수 다 가잖아.
아, 조금씩 챙기면 되죠.
그치. 자, 일단은 요거부터 좀 부셔주고.
네.
오케이, 이렇게 3개.
네.
벌써 먹었죠? 그럼 5개 채웠죠?
저기, 저기, 저기 짱 많아.
어허. 어디?
저기 위에 보라색.
보라색? 오케이. 근데 이거 나 파란색부터 없애고 싶은데?
아니야, 보라색 저 위에 4개짜리도 있는데.
아니야, 근데 이게 파란색이 지금 634잖아. 이거 한 번 하면 없어져. 숫자.
아, 그래?
이거를 빨리 없애서 13, 13번을 먹을게요. 마인드 컨트롤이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 먹어도 되잖아.
밑으로.
이렇게.
어, 운이 좋았지.
아니거든. 그 다음에 뭐 할까요? 노란색? 증폭기?
어, 오케이.
오케이. 요거 증폭기. 짠 하면은, 오, 마인드 컨트롤. 이 마인드 컨트롤 잘 써야 돼.
어떻게 해야 돼?
4번 움직일 수 있거든?
응.
4줄을 만들어야지. 그러니까. 그래야 증폭이 생기니까.
저기,
개구리?
어, 개구리 위로 보내고,
오, 개구리를 위로 보낸다고?
기역자만, 니은자.
오, 뭘 말하는 건지 모르겠네?
아니야. 그냥 컷.
내 생각에 요거 이렇게 만들고, 그러면은 개구리를, 아, 이렇게 할 필요가 없었는데, 이거 개구리 나 바보짓 했다.
어.
아, 뭐 어쩔 수 없죠. 이렇게 하고 이걸 움직여.
그리고 저거 보라색을 한 칸.
그러면 4개 되죠? 증폭기 하나
아, 근데 저기 터지잖아, 그러면.
더만, 아, 그러네. 이게 터지네. 어허.
그거 왼쪽에 있던 보라색을 오른쪽으로 옮겨야지.
그러니까.
다시 그럼 옮기고 옮겨.
그러면은, 아니야, 이거 이렇게 하자, 그냥. 이렇게 해서 4개 만들죠, 뭐.
그래.
오케이. 자, 숫자 26개 됐죠?
오케이.
그 다음에 뭐 할까?
개구리 그냥, 아니, 저 위에 보라색 먼저 터트리고, 어.
보라색 먼저 터뜨릴까? 이거 먼저 터뜨리고,
개구리 증폭기 그냥 해.
개구리 증폭기 못하는데 지금? 아, 이거 이렇게? 오케이.
응.
증폭기로 25, 25다. 그러니까 여우 스킬을 두 번만 쓰면 돼.
그러네.
이거부터 먹자. 점수 높은 거부터 먹어주고.
그, 저기, 노란색 증폭기를 해.
오케이. 노란색 증폭기 해서 30 됐다. 됐다, 됐다. 잘 써야 돼요. 오른쪽부터 없앨게요.
오른쪽.
됐죠, 됐죠.
됐다, 됐다, 됐다.
근데 우리 메인 스테이지에 있는 이거 구름도 없애야 돼.
응. 그래. 파란색 밑으로.
파란색.
밑으로 하면 구름 3개 없애.
아, 밑으로? 오케이.
아, 근데 점수 못 먹어서 오빠가 싫어하겠다.
이렇게 하면 아니거든. 이렇게 3개, 3개 없애고요.
그,
그 다음에 빨간색 없앨게요.
어?
이거 없애고 파란색.
어, 좀 좋아.
오케이, 점수 30점. 마인드 컨트롤.
우.
야, 이번에 잘하자. 4개, 4개 많이 만들자.
이미 노란색 위에 4개 있으니까, 개구리, 개구리.
오케이. 개구리 4개 만들 수 있나?
응.
어떻게 만들지? 오호, 이게
그거 한 칸 내리면 되잖아, 개구리.
어?
맨 오른쪽 개구리 한 칸 내리면 밑에 네 개잖아.
맨 오른쪽 개구리를 어떻게, 아, 이거, 아, 이렇게? 아, 그러네. 오, 오케이. 오, 이렇게 됐죠? 4개. 4개 됐고, 그 다음에 하나, 둘, 3개 남았으니까, 아, 좀 모자라네?
음, 응,
어허.
좀 모자라.
좀 모자라고,
그러면, 음,
이거를 이렇게 해볼까? 이거 이렇게 하자.
뭐?
이렇게 움직여서 노란색을 없애면은 이거 4개 되잖아.
응. 그래, 고!
그치, 그치. 오케이. 천재. 그리고, 하나 남았어. 하나는 아무거나 이거 이렇게 옮기자.
그냥 아무거나 옮기자. 응.
오케이, 이렇게 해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하나 만들게요.
위에 거부터 터트려야 돼.
오케이, 위에 거부터 노란색 없애주고요.
노란색.
증폭기 하나 만들었죠. 그 다음에 이거 없애고 증폭기 또 만들고, 개구리도 만들고, 빨간색도, 빨간색 4개 되나?
그리고 노란색 없앤 다음에, 저기 빨간색도. 빨간색도. 어, 왼쪽 아래.
어? 어떻게? <clears throat> 아, 되는구나.
왼쪽 아래 되잖아.
오케이. 증폭기 많이 만들었죠?
그, 또 돼! 개구리.
어? 개구리 또 된다. 오케이. 구름도 없애고요. 이게 전략적으로 해야 돼요. 그 다음에 파란색을 좀 먹어주고, 증폭기 많아요.
음흠. 오, 많이, 많이 없어진다.
오, 진짜 많이 없어졌어.
어, 나이스.
오, 보라색 스킬 쓰면서 횟수도 늘어나고요.
저기 증폭기 또 있다. 보라색 가운데.
보라색 요거 없애주고.
아, 증폭기.
아, 괜찮아, 괜찮아. 없애고 이것도 없애고 하고, 요렇게 없애고, 밑에 빨간색?
음흠. 밑에 빨간색.
이거?
어, 아니, 아니. 그 노란색 그냥 없애서 증폭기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럴까?
왼쪽.
아, 근데 이거 이렇게는 못 없애는데?
아, 그러네. 아니, 아, 그러네. 오케이.
빨간색을 없앨까, 일단?
응.
이걸 없애고 보라색을 만나게 해서 이 구름을 없애자.
구름 없애자.
구름을 없앨게요. 이제 무조건 이제 그 여우 스킬만 쓰면 끝나. 깰 수 있어.
아니야, 위에도 구름 있어.
아, 위에, 아, 두 개 남았네? 아. 일단 요거 점수 먹어주고요. 어, 없앴어!
어, 뭐야.
대박! 어?
그, 여기, 그거. 네 개짜리 만들면, 그, 네 개짜리 어떻게 만들면 되지?
오, 이동하세요. 일단 이렇게, 이거 하나.
일단, 오른쪽 아래에 개구리 있고,
그치? 개구리 있고, 곰돌이 있고.
거기 생각, 그리고, 아, 노란색 위로 한 칸씩만 하면 네 개 또 한 대.
두 개. 어떻게? <clears throat>
왼쪽에 있는 노란색 두 개, 사각, 대각으로 있는 거 위로 한 칸씩 하면.
아, 이렇게. 아, 그러네요. 오케이 하고, 하나를 뭘 할까?
음, 아무거나,
빨강색을, 이거 잠깐만. 개구리도 있네, 네 개?
응, 개구리 있다니까.
근데 개구리를 하면 빨강이 내려가잖아. 빨강이 올라가잖아, 그치?
응.
둘 중에 하나는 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은
그럼 개구, 아, 빨강을 하나,
노란색 그냥 빨강 이거 없애자, 그냥 이렇게.
응.
근데 깰 것 같아가지고 굳이 고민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못 깨면 어떡하지?
개구리 오른쪽.
개구리 오른쪽 없애주고요. 다음 빨강.
빨강도 돼. 노랑, 어, 노랑 없어졌다.
오케이. 아, 노랑이 없어졌네.
아, 할 수 있어. 파랑을 없애, 일단.
어?
파랑하고 노랑 자리를 바꿔.
이렇게?
아니, 어, 됐어, 됐어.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clears throat> 증폭기 많이 생겼죠? 기저.
아, 근데 여섯 번밖에 안 남았어.
그러니까 증폭기를 없애야 돼 이제. 아, 그게 문제야.
뽑기? 일단 파란색을 저거 표시되는데 없애면 보라색 한번 없앨 수 있어.
없애고, 오케이.
보라색 한번 없애자.
없애고 개구리 없애.
보라색 채워서,
증폭기.
저, 어떡하지?
그리고 이거 없애. 일단 없애.
안 돼!
아우, 세 개 늘었어.
어, 됐어, 됐어, 됐어!
오, 세 번 늘었어.
오, 야, 야.
오케이.
장난 아닌데?
그 다음에, 아, 이거 5번 남았네?
일단,
어허,
저, 아, 저거 보라색 하나인 거 할까? 어떡하지?
이거 할까? 해볼까?
해보자.
이걸 해보면은 또 아무것도 안 되죠?
아으!
<laughs> 네, 그러합니다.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요.
어떻게 하지?
오호.
내 생각엔 저 노란색 증폭기 옆에 있는 개구리를 없애보자. 신의 한 수.
그럴까?
응.
짜! 어? 잠깐, 됐고, 아, 아닌가?
망했다. 수고.
망했네? 오, 이거 일단 4개.
어, 네 개, 네 개짜리 해.
4개, 4개, 4개.
어, 저, 아, 야, 왜 이렇게 다
와, 이거 진짜 짜증나네, 이거.
옮기는 데 있냐? 아, 나 알겠다. 일단 빨간색을 증폭기 할 수 있어, 오른쪽.
아, 그러네. 이거 하나 할 수 있다.
어. 그리고 또 보라색 증폭기.
21! 아, 근데 끝나가! 야, 한 번 남았어!
할 수 있어. 보라색 증폭기 해봐. 아, 보라색 해봐.
아! 설마 이거 운이 좋아서, 아!
자, 저희가 다시 하기 안 하고 67스테이지까지는 한번 저희 힘으로 깨보죠. 어? 자존심이 있지 않습니까?
아, 어렵네.
진짜 다 깼었어. 우리 진짜 잘할 수 있어. 대충 알았지 이제.
음,
자, 저주구름을 제거하세요.
음.
가운데 있는 증폭기 5개를 일단 최대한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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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애죠. 그래서 15개.
저거 4개짜리, 빨간색.
오, 빨간색 4개짜리 이거 만들어주고. 오케이.
보라색 4개짜리 또 있다.
보라색 4개짜리 또 있죠. 오케이. 증폭기 잘 만들고 있어요. 그 다음에 파란색을 일단 여기 센터에 있는 구름들도 좀 빨리빨리 없애자.
어,
요렇게 없애주고.
어, 4개짜리가 잘 없네.
오호, 4개짜리가 잘 없지만 괜찮아요. 요렇게.
저기 있다, 4개짜리.
오, 오, 있다 있다.
왼쪽에.
노란색.
오야.
자, 일단 횟수 3개 늘려주고요.
오케이. 저기, 노란색.
봤어.
어우야.
오, 마인드 컨트롤.
돈,
이거 이렇게 하면 4개 돼.
어디가?
이거 4개 만들 수 있잖아. 보라색.
아, 밑에, 아,
이거 만들 수 있고, 이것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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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잖아.
오.
오호, 천재.
밑, 위에 거부터 깨야 돼.
이렇게 위에 거부터 요거 깨고.
응, 개구리도 있다.
개구리?
응, 저기 위에.
어디? 아, 그러네. 개구리도 있네.
네 번 할 수 있어.
오, 개구리도 하고.
어, 또 생겼어, 보라색.
보라색 5개. 오, 그러네. 오, 대박. 아, 없어졌다 근데.
아유, 아깝다.
이거 빨간색.
밑에. 음, 괜찮은데?
이번 느낌 좋은데? 이거 없애자 일단.
그래?
이거 없애면은 한 줄 쓸 수 있죠?
와, 아까 뭔가 오른쪽이 불길했어.
오케이.
왼쪽부터 없애자.
그래. 왼쪽 없애주고요. 그 다음에
저기 파란색 있잖아, 가운데.
파란색? 아, 4개, 4개?
네 개.
아, 그러네. 오케이, 여기 4개. 점수도 많이 얻었죠? 마인드 컨트롤 또 해요. 야, 이거 깨겠다.
또 한다.
무조건 깨겠다 이거.
랄라.
랄랄랄라.
잘 움직여보세요. 어, 저기 위에 초록색 한 칸만 움직이면 네 개 돼.
아, 그러네. 이렇게. 근데 이거 노란색으로 없앨 수 있어. 노란색도 4개야 이미.
아, 그러면 밑에 있는 초록색을 두 칸 끌어오면 초록색 밑에서도 네 개 할 수 있는데. 오른쪽 위.
오른쪽 위? 몇 번째 줄? 다섯 번째 줄?
그러니까 맨 밑에서 두 번째 줄에 있는 그 초록색을 오른쪽 한 칸, 위쪽 한 칸 하면 초록색 네 개 돼.
아, 이렇게.
근데 위에도 이미 네 개 되네, 수고?
아, 위에 4개 되잖아, 이거.
아니, 근데 여기 보라색도 네 개 됐어, 내 덕에.
아, 그러네. 오케이.
아무 데나 이제 해, 이제.
오케이, 이제 아무데나 하죠. 여기 하고, 하나는, 이렇게 붙일게요, 그냥.
네.
오케이. 일단 스킬 또 쓰고요. 21번 남았어요.
위에 거부터 고. 아, 위에 거 어차피 노란색 해가지고 없어지는구나.
위에 거부터. 원래 없어져.
위에 해.
그래도, 일단 개구리를 없앨게요, 저는. 오, 고마워.
아,
됐지. 또 4개. 또 4개.
근데 그 밑에 개구리 없어진대?
괜찮아.
오케이.
밑에 보라색 해.
보라색도 하고. 증폭기. 오, 11, 11. 일단 마음 편하게 이거부터 없애자. 안쪽에 있는 구름. 근데 점수 높으니까 이거 한번 먹어주고.
응.
오케이. 파란색, 노란색. 이거 없앨게.
저기, 어,
이것도 없애고. 됐어. 4개, 4개.
밑에 완전 많아.
여기 4개 남았죠?
음.
어허.
저거 표시된 데 하자. 두 개 터지니까.
이거 일단 없애주고.
어, 이거 많이 안 없어지네.
그러게. 노란색을 잘 당겨야겠다.
저거 해. 저거 밑에 빨간색 없애면 네 개 터져. 파란.
이걸 이제 없애자. 오케이.
어, 엄청 많이 터졌다.
오, 진짜 많이 터졌어. 마인드 컨트롤, 마인드 컨트롤. 요거를 일단 요렇게 해서 이거 없애자. 그러면 저것도 없어져.
그래, 그래.
이렇게 하고.
그 위에 네 개짜리 이미 너무 많은데? 쓸모가 없다.
아예 이렇게 해서 다 없애버릴까?
그래.
오케이.
위에 저기, 보라색, 파란색 네 개 되는 거.
오케이. 요거 요렇게 둘 다 4개.
4, 2.
오, 이거 되게 멋있었어.
떴다. 와, 또 늘었다.
깨겠는데 이거?
근데 몰라. 안에 구름이 안 없어.
아, 안에 구름.
저거 오른쪽으로 노란색 옮겨서 그냥 증폭기 터트리자. 네 개 있는데.
그럴까? 오케이. 증폭기 터뜨리고 20개 됐죠? 여우 한 번만 스킬 쓰면 끝나요. 안에 없애고.
안에 어떡해. 저기 위에 증폭기 없앨 수 있어.
이거 없앨 수 있어 이렇게.
파란색 위로 해서.
이것도 없애고 이것도 없애고요.
됐다.
24개.
어, 저기 보라색 없애자.
보라색을 없앨게요.
증폭기, 증폭기.
이거 없애고
몇이야?
27. 이제 증폭기 하나만 더 있으면 돼.
어, 한 번만.
이거 파란색 이것만 없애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일단 이거 내리자. 이거 내리고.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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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됐다, 됐다, 됐다. 없어진다. 구름도 없어져.
구름도 없어져.
파란색 위로 올려.
파란색 위로 올리라고?
어. 그래야 구름이 없어지잖아.
오케이, 됐죠 됐죠. 오케이, 그쵸 그쵸.
끝났다.
오, 됐어 됐어. 깼어 깼어 깼어. 대박. 여기서 절대 실수하면 안 돼요. 오른쪽 한 줄 빠 없애주면은 오호, 나이스. 끝났는데? 이거 이동해야 되나?
굿.
막 하자 막 하자. 아, 몰라 몰라.
혹시 몰라. 하나 안 없어졌잖아, 저기.
이렇게 하면 뭐야? 아, 이거 노란색 하나 남았네 이거? 아, 몰랐어.
안 끝나고 이동하라고 하면 당연히 안 끝났겠지.
아, 그러네. 아, 이거 실수했네요. 괜찮아요. 아직 딱 깨면은 끝 끝 끝 끝 끝 끝 끝 끝 clear. Rainbow magic. 어? 오케이.
23,600점이었나? 끝냈고요. 보너스까지 28,000점. 오야, 진짜.
나이스.
와, 우리 그래도 이어하기 안 하고 지금까지 다 깼어.
음.
마지막 88레벨. 이게 마지막이에요. 제가 준비한 마지막 스테이지는 88레벨.
80,
요거만 깨면 우리 진짜 퍼펙트야.
과연.
과연 저희가 이어하기를 하지 않고 깰 수 있을까요? 자, 이번 스테이지는 모양 맞추기죠. <clears throat> 모양을 하나만 맞추면 되는데, 보면은 여기 화석이 있어.
어려울 것 같아. 어떡해? 아, 어렵네.
이게 보라풍선 화석이야.
응.
근데 이게 아까 증폭기에 다른 기능이 있다 그랬잖아.
응.
이 증폭기가 이 라인에서, 화석이 있는 라인에서 터지면은 얘네가 보라색 일반 풍선으로 바뀌어.
아, 증폭기가 근데 어렵네.
그래서 그거를 좀 잘 노려야 되는데, 잘 안 되더라고. 이게 돌멩이까지 있어가지고.
일단,
시키는 거부터 하자.
음.
이렇게 돌멩이를 부셔야 돼요.
근데 돌멩이는 옆에서 터져도 몇 번 만에 부서져?
두 번. 일걸? 자, 한번 해볼게요.
해봐.
또 부술 만한 데가 있나?
저기 표시되는데.
요거 부수죠. 오케이.
아, 이거 너무 없다.
이거 진짜 어려워, 이거.
탄이 운이 없는데?
나 진짜 운 좋게 한 번은 깼어.
저기 해, 개구리.
깨구리 할게요. 아, 근데 진짜 할 게 없다.
노란색.
이거 숫자 높은 거 먹어주고요.
노란색.
이거 노랑색. 벽 부수고.
야, 어렵다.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저거 위에 노란색 하면 빨간색 해.
자, 빨간색부터 할게요. 이거 부서졌죠? 오케이.
됐다.
부수고. 어허.
어, 저기, 증폭기, 증폭기.
어디, 어디? 저 증폭기 4개, 4개. 오케이.
증폭기 터뜨려, 증폭기 터뜨려.
터뜨려?
증폭기 터뜨릴 수 있어. 노란색.
오케이. 터뜨리면 그게 바뀌죠?
어, 아, 됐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바뀌어. 근데 맞아.
일단 근데 돌멩이를 부숴야 4개짜리가 많이 나오지.
맞아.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증폭기를 안 쓰고 화석끼리 3개가 모이잖아?
응, 응.
그러면 그 3개가 1개가 돼.
아, 안 좋아.
그러니까 증폭기를 쓰는 게 확실히 좋긴 좋아.
음. 일단 돌을 부숴.
깨구리부터 없애고요.
저기, 돌을 부숴.
돌을 뽀사자! 돌 뽀사!
그래, 돌 또 부숴, 돌.
오케이.
돌 또 못 부숴나? 아, 저기, 너, 저 빨간색, 빨간색. 왼쪽 위에.
왼쪽이? 오케이. 뽀사!
돌 부숴.
뽀샀어. 또 두 번 부셨어.
아, 나이스.
나 요거 해서, 노란색, 오케이! 나왔죠?
야야야, 증폭기.
증폭기를.
야, 이거 돌이 안 부서지니까 증폭기가 나오기 힘드네.
그러니까.
일단 저거 빨간색을 부숴자.
이거 뽀사고.
아이고, 망했네, 이거.
아이고, 이거 잘못 나왔네?
움직일 데가 없어.
어, 저 위에 여우밖에 없어.
자, 이거 하고 파란색.
저기, 파란색. 어떡하냐?
그다음에 아, 9번밖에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어.
이거 진짜 어려워요. 어허. 없애주고, 오, 오케이. 오, Shuffling.
오, 나이스.
헐, 섞였어요?
움직일, 오, 저기, 저기, 증폭기, 증폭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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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른쪽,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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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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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증폭기 나이스.
아, 증폭기 근데 저, 바꿀 수 있어.
아니야, 하나 만들 수 있어.
아, 야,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하나 만들죠. 오케이. 야, 3개 생겼어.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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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잠깐만. 아, 이 돌만 부수면 되는데, 그치?
어,
아, 보라색 있는 돌만 부수면 돼요.
부술 수 있을 것 같은데?
마인드 컨트롤을 좀 쌓아볼까?
그래, 저거 파란색을 하자.
오케이. 24개.
아이, 아이, 모자라.
잠깐만. 얘네 이게 오른쪽에 보시면은 보라색 3개 있잖아요. 세로로. 얘네만 만나면 되거든요?
아, 미치겠네, 진짜. 저거 돌만 부시면 끝이야.
그러니까 돌만 부수면 끝이야. 어허. 아, 이렇게 하고. 오호호호호호호호호.
음,
5번 남았어.
어쩔 수 없어.
파란색이라도.
이건 어쩔 수 없어.
이거 일단 이거 없앨게요.
아! 으, 망함.
왜?
저기, 저기, 개구리 없애보자. 신의 한 수.
개구리? 그럴까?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개구리가 어딨어?
증폭된 거 파란색 옆에, 왼쪽에.
개구리가 아니라 노란색 아니야?
개구리잖아.
어디?
증폭된 파란색 옆에, 왼쪽에.
개구리. 아,
그걸 내려보자.
한 개잖아. 이거 어떻게 내려, 이거를?
어? 아, 그거 말고 오른쪽, 아, 왼쪽, 왼쪽.
아, 자꾸 오른쪽이라 그래가지고.
아, 미안, 미안, 미안.
그래서 무슨 소린가 했잖아요.
아, 왼쪽, 왼쪽. 아, 방향 감각.
이거?
어.
오케이.
됐다! 됐다! 마인드 컨트롤!
잠깐만. 마인드 컨트롤 됐다. 아, 잠깐만.
한 개 부족해, 한 개 부족해.
2, 4, 한 개 부족해. 아, 2, 4, 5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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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점이야.
일단 해봐. 그거, 이렇게. 어, 으아,
야, 어떡하냐? 야, 증폭기 부수면, 근데 이거 증폭기 부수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어. 할 수 있네!
증폭기 부쉈어! 30점! 오, 됐다, 됐다. 잠깐만.
옮길 수 있어.
아, 어떻게 옮기지? 아, 할 수 있어!
옮기지?
하나, 둘, 셋, 셋! 아, 잠깐만. 셋, 네! 깼다! 야, 대박이다!
야!
우와! 우와! 우와, 야, 진짜 잘했어!
대박.
야, 마지막에 네가 그거 하자 그랬잖아. 개구리, 개구리.
네,
신의 한 수.
역시.
와, 다 깼어요. 오, 사실은 진짜로 저희가 제가 예상하기로는 한 두세 번 정도씩 실패하고 되게 오래 걸릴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준비한 건 6개 스테이지인데 한 4개 정도 하겠다 싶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와, 마지막 88스테이지까지 다 깼어요. 아, 박수 한번 칠까요?
따봉. 와. 자, 어떻게 재밌게 하셨나요, 잠들님?
재밌었어요.
네, 이거 되게 재밌죠?
응, 시간 가지.
이게 기존 퍼즐 맵들이랑은 좀 차별화된 게 이제 각각의 색깔에 맞는 영웅들이 있어서 그 영웅들의 스킬을 활용하는 재미가 되게 쏠쏠해요. 그리고 그 스킬을 적재적소에 적당한 타이밍에 사용해야 또 이제 고난이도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수 있어서 되게 머리도 많이 써야 되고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스테이지를 진행하시면서 다양한 재미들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음,
오호. 자, 재밌게 보셨다면 영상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더 재밌고 즐거운 모바일 게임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죠. 그럼 이만 잠들린 걸로 해드릴게요.
감사.
자, 다시 같이 할까요? 그럼 이만.
네.